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8월 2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카타콤 기도회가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이전에 있었던 두드림 기도회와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한 Face God 기도회가 합쳐져서 시작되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다리셨다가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시너지의 힘을 발휘해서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부르짖는 기도회가 되도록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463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아마 찬송가 제목 바로 밑에 보시면 배경이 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을 겁니다. 이 찬송은 마태복음 8장 26절의 말씀이 적혀 있는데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배가 뒤집힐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예수님을 향한 구원을 요청하는 찬송이 됩니다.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가사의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사야 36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4절부터 10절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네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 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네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봉독해 드린 말씀은 랍사게의 말이라고 하죠. 이 랍사게가 바로 오히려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서 오늘 이 매일 성경에서는 이걸 타이틀을 심리전이라고 했는데 그들을 요동치도록 흔들어 놓는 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사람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동하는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긍정적인 말보다는 이 부정적인 말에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 용기를 내기보다는 완전히 땅으로 꺼지는 듯한 소망을 잃어버리고 절망 중에 나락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이러한 랍사게의 이런 말들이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에 비수같이 꽂히면서 얼마나 용기를 잃어버리고 절망했을까 싶습니다. 랍사게가 하는 말은 구체적으로 세 가지의 말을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희들이 애굽을 믿고 우리를 대항하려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실은 애굽이 그 힘이 되어주지 못했죠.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랍사게의 말이 맞는 말입니다. 또 두 번째는 좀 이따 얘기하고, 세 번째는 저들이 앗수르와 또 동맹을 히스기야 왕이 맺으려고 했지만 그것도 우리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이었죠. 그러면서 이 앗수르가 얼마나 오히려 더 힘이 세어졌느냐, 얼마나 강하냐, 악인들의 이 너희들이 보기에 원수 나라이지만 우리들이 성공한 걸 보니까 우리가 진짜 아니냐라고 그들의 마음에 또한 한번 흔들어 놓는 유혹이 되었던 것이죠. 두 번째로 했던 말은 너희들의 왕 히스기야가 너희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상의 그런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느냐. 그럼에도 결과를 봐라. 하나님이 너희를 도와줬느냐. 결국 너희들 역시 신뢰하지 못할, 믿지 못할 그런 신을 믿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한편 그가 한 말이 맞는 말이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것이, 이러한 얘기는 지금도 우리의 귓전에 아주 쟁쟁하게 들리는 사탄 마귀의 또 흔드는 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너희들이 의지하려고 했던 건 별거 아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나를 대적하는데 실은 나를 대적해봤자 손해는 너희들이 보는 것이다. 그리고 네가 그렇게 믿음을 지킨다고 애를 쓰는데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이 너에게 무슨 힘이 되느냐? 지금 봐라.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봐라. 하나님이 무슨 힘이 되겠느냐? 라고 하면서 우리의 신앙도 조롱하는 이 악한 마귀의 소리는 여전히 우리의 귓가에 확실하게 들려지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고난당할 때 과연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투병 중에 있는 정말 신실한 성도들이 하나님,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와 같이 투병을 해야만 합니까? 라고 하면서 나름 하나님, it's not fair, 공평하지 못합니다 하는 섭섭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지금도 계속 잦아들지 않고 진행되고 있는 이 코로나 팬데믹 현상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많이 기도하는데 아직도 이 일이 잦아들지 아니하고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십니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이 우리를 향한 도전은 그런 것들이 다 사실이고 우리가 느끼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만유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할 것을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수 있는 그 질문들, 그렇지만 로마서 8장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우리의 상황 속에 그 어떤 것이 있다 할지라도 적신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위험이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결단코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만큼은 우리가 결단코 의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황은 내가 기대한 대로 진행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자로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뒷부분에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21절, 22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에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여기에 그 랍사게의 말에 그들이 대꾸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잠잠히 기다리고 바랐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저는 어쩌면 오늘 성도님들에게 이 말씀을 꼭 권하고 싶습니다. 수많은 부정적인 말들, 우리를 의기소침하게 하고 주저앉게 하고 손을 놓게 하고 넋이 나가게 하고 보이는 대로 우리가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우리가 정말 잘못 가고 있구나, 우리가 믿었던 믿음도 이게 힘이 없는 것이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는 것인가 라고까지 의심에 나락을 피고 떨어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말 대꾸하지 말라는 거죠. 아니, 그 일에 대꾸하지 말라는 거죠. 입을 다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부정적인 말에 고개를 끄덕이거나 그것이 맞다라고 찬동하는 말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항상 우리로 하여금 시인하도록 자꾸 유혹을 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라, 세상 돌아가는 봐라, 우리 망한 거 아니냐, 너희 신앙 가짜 아니냐 하고 계속 유혹하는 말이 있을 때 여러분, 입을 우리가 꼭 다물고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범하는 일이 없도록, 죄를 범하는 일이 없도록 오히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의 고백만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어쩌면 우리에게 이것이 너무나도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들고 부정적인 것들이 판을 치는 우리 이 주위의 환경 속에서도 오히려 부정적인 말에 입을 닫고 오히려 믿음과 신뢰, 하나님을 의지하는 긍정적인 발언으로 넉넉히 어려운 상황을 뚫고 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수많은 이 부정적인 것과 또 우리를 끌어내리는 이런 악한 마귀의 유혹 속에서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단코 끊어낼 수 없음을 믿고 담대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나의 고난 속에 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고난을 통과하며 정금과 같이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간 오늘 하루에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